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김입니다. 오늘은 수민 씨와 함께 또 하게 됐는데요. 캠핑장에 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캠핑장은 사실 아니고 글램핑처럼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무수아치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수민 씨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맛있는 음식을 또 미리 좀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도 사야 되겠죠. 재료를 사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항정살. 항정살 좋네. 갈비살 원래 오셨는데 갈비살 미국산으로 하나 사겠습니다. 두 개 사볼게요. 김치는. 자, 캠핑의 꽃은 뭐죠? 진라면입니다. 하고. 자, 드디어 수민 씨 모셨습니다.
안녕.
수민 씨, 우리 아직까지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 오프닝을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떤 멘트를 해야 되냐 이러는데 그냥 정말 이젠 좀 자연스럽게, 나는 오히려 너무 존댓말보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하는 거 말고 그냥 저희가 대화하는 거를 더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어. 그럼 우리 둘이 반말?
아니, 아직 반말을 이렇게 세 번, 그 다음에.
<laughs> 맨날 다음에, 다음에.
아, 좀 반말. 아, 이게 진짜 반말은 다음번에. 이거 이제 좀 친해졌잖아요.
다음번에?
그쵸? 다음번에.
다음번에? 저번 영상에도 우리 다음에 이랬는데.
그럼 반말 할까, 이제? 그러자. 이제부터 반말 하는 걸로.
힘들면 섞어서 해도 되고.
아, 그러니까 조금 섞을게요. 살짝만 섞고. 네, 아무튼 그때 캠핑 한번 가보고 싶다 했어서 캠핑 분위기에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 여기가 사실 저희가 PPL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돈내산 지금 영수증에 지금 한 20만 원 찍혀 있어요, 여러분들.
<gasps> 비싸네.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여기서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밖에서 구워 먹어야 된다 하니까 이제부터 제가 그럼 수민 씨를 위해서 고기는 제가 또 전문가거든요.
아, 잘 구워요?
집게 안 줍니다.
진짜?
나 절대 안 줘요. 수민 씨도 그런 스타일이에요?
전 집게 줘요.
아, 전 제가 다 아무튼 굽기 때문에 오늘 아무튼 수민 씨를 위한 이 캠핑 파티, 아무튼 캠핑 데이트 시작합니다.
캠핑 데이트. <laughs>
가자. 고기 구러. 불 있는 거야.
신기하다.
일단 밖에 나왔습니다.
무슨 고기예요?
소고기로 우리가 좀 배가 너무 고프니까 먼저 한번 다셔야 되니까 우리 소고기 준비했습니다.
소고기. 고기 굽는 그 비법 같은 거 있어요?
사실 제가 숯은 좀 전문이 아니에요.
아, 잘 굽는다고 아까까지 그러더니.
그리고 아니 원래 제가 그 가스 쪽으로는 전문가인데 버섯도 준비했어요. 그래서 버섯을 사이드에 좀 둘게요. 버섯 좋아요?
좋아해요. 구운 버섯 좋아해요.
어허. 자, 이제 소고기 투입하겠습니다.
나도 이렇게 숯에다 굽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드세요, 이거? 집에서만 드셨죠? 배가 너무 고프면 갈비살.
갈비살이에요?
제 소고기 러버거든요. 진짜 근데 캠핑 온 것 같다, 그쵸? 어때요, 오늘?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요?
너무. 소고기 중에 어느 부위 제일 좋아해요?
아, 저는 새우살 진짜 좋아합니다.
새우살? 나는 안심. 치킨 먹을 때도 닭가슴살만 먹어요.
진짜요? 와, 나 너무 잘 맞는다.
닭다리 먹는구나.
아, 전 닭가슴살 따위 취급하지 않습니다. 너무 닭가슴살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어서.
나는 그 목매고 막 텁텁한 걸 좋아해가지고.
아하. 잘 익는다, 이제.
맛있겠다.
일로 와. 이거 너무 연기 많이 나겠다. 응, 일로.
아, 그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여기 있어.
와, 너무 맛있어 보여. 침 나와.
<laughs> 싹 해서, 자,
아, 설레. 야, 엄청, 엄청 뜨거운 거 아니야?
뜨겁나? 뜨거워요?
응.
너?
응. 응? 야, 야.
너? 나. 어때?
음!
어때? <laughs>
음! 너무 맛있어. 분위기 때문인가 더 맛있네?
맛있어요? 제가 구워줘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아, 맛있어.
오케이.
육즙이 장난이 아니네.
이렇게 여러분들 준비가 됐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죠?
이게 돼지고기를 좀 조수니까 꺼내주세요.
돼지고기? 아, 네.
소고기는 하나씩 다 먹으면서 계속 구울게요. 캠핑의 꽃은 원래 목살이거든요. 목살 준비했습니다.
소고기 하나만 더 주면 안 돼요?
아, 당연히 더 줄 거예요. 요것만 올려놓고 줄라 했어요. 다 익어가지고. 잠깐만. 목살은 또 후추를 뿌려줘야 됩니다. 어우.
내가 하나 더 이렇게.
아, 네. 아, 이것도 이제 맛있는 부위죠. 가브리살 좋아해요?
좋아하지. 난 돼지고기는 좀 바짝 익은 거 좋아해요.
저도 바짝 안 익으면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많이 구워본 솜씨네.
가브리살 사이드에 먼저 올려요. 이 나머지 고기들이 만약에 남는다, 라면에 넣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이게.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나 그렇게 안 해먹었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목살도. 이게 목살 좋아해요?
목살 제일 좋아해요.
기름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응, 그 식감을.
담백한 걸 좋아하는구나.
응, 곱창 이런 거 잘 못 먹어요. 어우, 연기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제 반대로.
날 따라다니네?
연기를 몰고 다니시나 봐요, 수민 씨.
어우, 연기가.
아, 일로 와요. 수민 씨 좋아하나 봐요, 연기가.
원래 연기가 좀 이쁜 여자들한테.
제가 좋아해야 되는데. 안 그래요?
그러네. <laughs> 응?
아무튼 이렇게 많은 사람들께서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이럴 때 부끄러워요?
맞는 말이죠. 전 안 부끄러워요.
진짜? 난 좋아. 알아봐 주면. 나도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
아이씨! <laughs> 관종이야! 아, 수민 씨 관종이에요?
응, 그래서 나 한 번 더 쳐다봐 주는 거예요.
아, 일부러?
누구 아니야? 이러면 이렇게 쳐다보고.
서비스 맞아요 하면서.
맞아요.
아, 여러분들 수민 씨 좀 많이 알아봐 주세요.
난 그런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그 티 좀 빡빡 내주고.
그래요, 여러분. 아니, 여기 써붙이고 다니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하니까.
아, 런닝맨 스타일로? 근데 목살 준비됐습니다.
아, 잘 익었다.
이렇게 바짝 정도? 어때요? 목살 괜찮아요?
딱 좋아.
좋다.
아, 하나 먹어요.
맛있나 보다.
너무 맛있는데?
저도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큰 걸 좋아해가지고.
소금 찍어 먹어요. 어떻게 나 여기 서서 다 먹게 생겼다. 많이 먹는 편이에요? 돼지고기.
소고기는 무조건 한 근은 먹어요, 혼자.
한 돼지네?
기본으로. 돼지도 많이 먹는데 돼지는 좀 질리는 것 같아요, 전.
소가 좀 더 느끼하고 그러지 않나?
전 소고가 좋더라고요. 느끼한 걸 좋아해요, 제가. 느끼한 거 좋아요?
좋아요.
멘트도 느끼한 거 좋아요?
그건 싫어해요.
아, 그걸 싫어하시네.
<laughs> 느끼한 멘트 잘하죠?
아니에요, 저 못해요, 저.
<laughs> 잘하는 것 같던데.
아, 연기가.
거봐, 연기 맵다니까.
그죠?
하나 먹고 힘내요.
네. 인스타 업로드 해야 돼요, 그리고.
아우, 잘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잘 찍어주셔야지.
오, 지금 완전 길어. 저기 한번 봐줘요.
다 익어가고 있어. 또 제가 어렸을 때 이런 거 미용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친구들 머리 자르는데.
<laughs> 깜짝 놀랐네, 갑자기 돌려.
네? 왜요?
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섹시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돌리는 거를 보여드리는데 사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돌려줘야 되거든요. 아, 원래 진짜로 아닙니다.
오, 아니, 잘 돌리네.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어머 이렇게 해서
<laughs> 심쿵했어, 나.
아, 뭘 심쿵이야 또.
아, 나 이런 포인트에 약간 심쿵하나 봐.
어이없는 포인트에 또.
아니야, 나 진짜 진심이야, 지금. 어떻게 돌려?
항정살 조심해, 손.
못하겠다, 난. 가끔 돌려줘요, 그거, 가위.
알았어. 자, 이제 이번에 가브리살 어때요?
가브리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거의 다 구웠다 하면은 수민 씨는 뭘 해야 되냐? 오늘 미션이에요, 수민 씨한테.
뭔데요?
저 라면 있죠? 저 물을 좀 갖고 와주세요.
물 조절을 내가 잘 못해가지고. 네.
설명서 그것만 보고 하는 게 제일 맛있어요. 버섯도 잘 익어갑니다.
버섯 맛있겠다. 야채 중에 야한 야채는 뭘까요?
양야채? 양야채? 모르겠는데.
버섯.
이용 선생님, 하시나요?
<laughs> 우리 아빠 찾을 줄 알았어.
선생님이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아빠한테 좀 수련을 받아야겠다.
저희 아빠가 한마디가 있거든요.
뭐야?
야, 동영아, 고등어를 먹으면 왜 갑자기 또 피식하시죠?
<laughs> 아니, 벌써 웃겨.
아, 뭐 하셨는데 아빠가 뭐라 했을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벌써 웃겨. 아, 몰라, 몰라. 퀴즈예요, 퀴즈?
네, 고등어가 어떤 거죠?
고등어?
고등어는 등푸른 생선.
등푸른 생선.
자, 그럼 고등어를 먹으면
고등어를 먹으면?
응? 아재개그.
어.
뭐냐고. 얘기를 해, 본인 입으로.
<laughs> 아니, 나 모르니까 그렇지.
아, 몰라.
<laughs>
등이 퍼래지니. 등푸른 생선을 먹으면 등이 퍼래지니?
어.
여기까지. 버섯은 진짜 맛있어.
맞아. 고기 맛이 나더라고, 구우면. ASMR. 맛있어.
여기서는 라면을 또 끓여줘야 또 제맛이잖아요. 자, 우리가 같이 밥을 먹어야 되니까 라면이랑 김치를 또 사놨어요, 제가. 아니 근데 나 어머님이 너무 요리를 잘하시길래 너무 놀랐어, 진짜 수민 씨.
맞아. 엄마는 진짜 잘해.
그럼 다음 콘텐츠는 아예 수민 씨네 집에서 찍을까요?
오, 그거 좋다.
진짜로?
어.
아예 제가 평창동 가고?
어. 아, 정말.
왜? 뭐가? 나도 후회했는데.
<laughs> 아니, 오늘도 아빠가 따라오겠다는 거야.
진짜야?
어.
아씨, 뭐 데리고 오시지.
그래가지고, 아, 다음에, 다음에 이러고 피했지.
왜?
어? 아니, 난 둘이 있고 싶으니까.
예쁘게 여기다 담아서 드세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물이 끓고 있기 때문에 드세요. 수민 씨 빨리 드시면서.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쌈도 여기 싸먹고.
네. 아, 일단 다들 이거 나 쌈 싸서 입에 넣어줄 거니까 다들 집중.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커.
맛있어?
맛있다. 매운 거 잘 먹어요?
매운 거 너무 좋아해요.
하나 먹어주시면 안 돼요?
매울까봐?
아니, 넣으려고.
아, 어.
매우면.
매워.
매워요?
음.
괜찮아요?
아, 그래도 안 매운 것 같기도 하고.
라면 투입. 아, 계란은 안 사왔네.
난 계란 안 넣은 거 좋아하는데.
진짜요? 아니, 계란 넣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 많더라고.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혹시 좀 터진 거 좋아해요? 아니면 꼬들꼬들한 거?
터진 거.
아, 확실히 먹을 줄 아네. 자, 고기에 싸드세요.
감사합니다.
난 이 세상에서 라면 제일 좋아.
진짜? 그 중에서 무슨 라면? 진라면?
열라면.
열라면?
그 이상하게 고기 먹을 때 라면만 있으면 먹어. 저 밥을 잘 원래 안 먹어요. 고기 먹을 때.
어.
수민 씨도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방송이랑 유튜브랑 장단점
방송이 훨씬 편하지.
다 해주니까.
찍어주는 사람 있지. 출연만 하면 되니까. 유튜브는 나 혼자서 다 해야 되니까 좀 처음에는 너무 힘들더라고. 좀 자유롭게 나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 유튜브를 하는 거지.
맞아.
재밌어요? 할만해? 유튜브?
힘들지. 안 힘든 사람 없지. KBS 공채가 있었으면 나는 정말로 공채를 다 봤을 것 같아.
어.
개그맨을.
진짜?
응.
개그맨 하고 싶어?
나 원래 개그맨 하고 싶어, 진짜로.
어머.
꿈이. 뭔가 생각해봐. 엄마 아빠가 개그맨인데 아들도 개그맨이고.
개그맨 생각했을 줄 상상도 못했다.
근데 진짜 오늘 이용 선생님 오시려고 했구나, 같이.
계속 오겠다는 거야.
그 선생님 전화 한번 해보자.
어, 바로 받네? 아빠!
어,
나 지금 누구랑 있는 줄 알아?
몰라.
남자랑 있어.
여보세요? <laughs> 옆에 그 우리 1호 때 예비 사위 동영이 둘이 데이트 중이야.
어, 어,
선생님 잘 지내시죠?
어,
<laughs> 네, 건강하시죠?
어,
반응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수민 씨랑 같이 이렇게 캠핑 와서 고기 먹고 있습니다.
어, 어디 갔다고?
캠핑.
캠핑.
어디야?
<laughs>
오게?
어.
<laughs>
몇 시간 걸렸지, 여기서? 고기 먹는다며.
네, 다 먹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고기를 잘 굽거든.
오빠,
다음에 아예 그냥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셋이 뵙는 걸로.
다음에는 같이 셋이서 한번 놀자고.
아버지가 안부 전해달라고.
아버지 안 왔어?
네, 저는 제가 이제 남자다 보니까
어.
아버지가 오는 게 이상하지.
제가 수민 씨 잘 바래다 드리고 가겠습니다.
수민아, 5분에 한 번씩 전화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우리 아빠의 반응은 어떨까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네, 아무튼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나 행복했던 또 오늘 캠핑 분위기 데이트 어떠셨어요?
아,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너무 좋았고 야외에서 막 고기 굽고 그러니까 분위기 때문인지 더 맛있게 느껴지고 누가 구워줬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소리예요.
<laughs>
저도 해놨어. 나 지금 갑자기 약간 딴 생각을 했는데 이게 확 들어와가지고.
딴 생각하고 있었어?
아, 고맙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랑 뭐죠? 수민 씨?
구독과 좋아요.
그쵸? 뭐죠?
어?
그 다음.
<laughs> 내 스타일대로 해도 돼?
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구독과 <laughs> 좋아요.
편한 스타일로 한번 해주세요.
아, 나 못하겠어.
왜 부끄러워? 아니, 왜 얼굴 빨개지는 거야?
아, 남의 채널에서 하려니까 그런가 봐.
왜 남의 채널이 아니야! 당신 채널이랑 같이 올라오니.
아, 그래. 내 채널 있구나. 아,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여기 보고 와, 여기 보고.
<laughs> 눌러라, 눌러. 아니, 이런 거 같이 해줘야 돼. 그치? 같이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네, 수민 씨 오늘 너무나 즐거웠고, 여기 이름 무수아치였나요? 무수아치.
무수아치. 무수아치로 사행시 한번 할래요? 무.
아니, 당신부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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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안 할 건데? 무.
안 할래요, 저도. 씨가 나도 안 해. 내가 왜?
개그맨이 꿈이라며 해야지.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무.
물을 주세요.
수.
뭐야?
아니, 재밌어서.
아니, 안 할래.
왜 재밌어서?
안 해, 안 해, 안 해.
왜?
살짝 여기까지밖에 못했어.
<laughs> 안 할래 하면서 생각하는 것 같아.
아, 생각했어, 생각했는데.
무.
물을 주세요.
물을 주세요. 계속 할 거야?
응, 물을 주세요.
수.
수민 씨,
아.
아포TV
치.
취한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수민 씨 되게 좋아해. 다른 분들은 되게 두 분은 뭐야 얘네 이러는데 아무튼 수민 씨가 뭐 이렇게 좋아해줬으니까 고맙습니다.
너무 좋았는데? 나만 마음에 들면 돼.
뭐 어차피 나는 수민 씨만 마음에 들면 되는 거지.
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면서 캠핑 데이트 너무나 즐거웠고 오늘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조금 더 이제 수민이랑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어땠어요? 어머, 수민 2랑이래.
살짝
어머, 수민 2랑이래.
느낌만. 다음에는 반말할게 진짜. 오늘은 살짝 섞었었으니까 다음번에는 진짜 수민 씨랑 말을 놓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어느 카메라.
다 봐야 돼. 다 하나씩 해줘야 돼.
안녕. 삼행시 잘하네.
이게?
응. 아뽀TV 취한다 재밌었어. 이수민으로 삼행시. 이수민으로. 이.
이빨을 바득바득.